소율이와 율이사랑
지율이의 티비!
안녕하세요. 소율이와 율이사랑 티비.
지율이의 티비! 티비티비.
오늘은 뭘 만들 건지
질문을 일단 보고 맞춰보도록 하세요. 따다다다다. 이게 뭔지 아셨나요? 자, 따다다다 뭘까요? 궁금하시죠? 안 궁금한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요. 바로 촉감 인형입니다. 이렇게 만지면 다시 이렇게 만지면 이렇게. 일단 준비물을 소개해 줄게요. 그 다음 잘 보시고 한번 같이 만들어 보죠.
뿅!
첫 번째, 유성매직 하얀 펜. 꾸미지 않고 싶으면 둘 다 필요 없답니다. 그리고 이 솜, 꼭 필요한 솜과 이렇게,
솜이 없으시면 휴지를 사용하셔도 되는데 솜이 훨씬 더 좋겠죠?
그리고 이렇게 이 종이, 종이는 잘라서 되고 그냥 에이포 용지를 반으로 잘라면 되는데, 근데 반으로 잘, 자르면 좀 더 크더라고요. 그러면 좀 그렇기 때문에 두 장 근데 일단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풀이나 테이프가 필요한데,
풀이랑 테이프가 필요한데 일단 풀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테이프, 스카치 테이프를 쓰셔도 됩니다. 만약에 물풀 같은 게 없다면 딱풀, 그리고 그냥 목공 풀이 필요한 풀, 풀 쓰세요.
네, 그럼 만들어 가볼까요? 자, 이제 지율이와 함께 촉감 인형을 만들어 볼까요?
어, 이렇게 생김새를 봐도 이거 종이 같죠? 종이를 아까 전에 두 장을 준비하라고 했죠? 일단 한 장만, 한 장을 반으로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었으면 요 딱풀로 여기 끝에 이렇게랑 요 옆에 끝에, 끝에만 해야 돼요. 이 솜을 넣을 데가 없으니까요. 자, 조심해서. 바닥 묻으실 수 있어서 종이 한 장 깔아줘도 되는데 저는 종이 한 장을 안, 안 할 거랍니다. 짜잔, 됐으면 아까 전에 접었던 반을 다시 꾹꾹 접어주세요. 손으로 잘 안 되시면 발로 접, 발로 꾹꾹 눌러주시면 돼요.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 안에 솜을 넣기 전에
꾸미기를 연습할 거예요. 아까 전에 말했지만 꾸미기 하기 싫은 사람들은 이 하얀 펜과 유성 매직이 필요 없어요. 근데 만약에 하얀 펜이 없다면 그냥 유성 매직으로 꾸미기만 하면 돼요. 그럼, 그럼 꾸며볼게요. <laughs> 어떻게 꾸미냐면요. 마음대로 꾸미면 돼요. 아무튼 이렇게 종이 한 장에, 종이 한 장에 깔아야지 되는데, 만약 색연필, 색연필로 한다면 이 종이 한 장이 더 필요가 없답니다. 일단 이거를 반으로 접어서 이 안으로 넣, 넣을 거예요. 두 겹으로 해야지 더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반을 접어서 거의 안 펴지냐? 됐다. 이렇게 여기에서 이렇게 살짝 펴야 돼요. 그다음 여기 딱 이렇게 넣어서 그림을 그립시다. 저는 여기다 지율이라고 간단하게만 쓸 건데요. 일단은 핑크색으로 하트를 그려줄 거예요. 간단하게 그릴게요. 이상할 수도 있어요. 다음 하얀 펜으로 지율이라고 쓸게요. 안 나오네. 잠시만요. 이렇게 흔드시면 돼요. 안 되는 분들은 이걸 분리해야 되는데, 일단 여기 꼭대기를 분리해주면 되는데, 이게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빨리 해주세요.
할게요. 지, 잘 나옵니다. 율, 응, 응. 하트. 짜잔. 괜찮은가요?
다르게 꾸며도 돼요.
자, 이렇게 하고 그러면
마지, 마지막이래요. 좀 더 남았지만 일단 손을, 솜을 이만큼 이 정도만 준비해도 돼요. 너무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요. 조금씩 많이 넣을 거예요. 조금씩 많이.
조금씩 한 번에 다 넣으면 찢어질 수도 있거든요.
잘 안 돼요. 네, 종이가 찢어져요. 넣고 이만큼 너무 조금 이 정도 넣고 이 정도는 될 것 같죠? 이 풀로 oh my god 이게
여기는 풀 쓰는 게 좀 어려우니까 풀 대신
한번 스카치 예, 스카치 테이프로 해볼게요.
테이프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풀로 하셔도 돼요. 근데 저거 하는 게 어렵더라고요.
저희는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로 할 거예요. 여기는 그냥 솜이 빠지지만 않게 붙여주면 돼서
띄엄띄엄 해도 돼요.
솜이 빠지지만 않으면 띄엄띄엄 해도 상관은 없답니다.
짠!
이렇게 만지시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squishy가 될 건데요. 네, 이렇게 해서 따라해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이렇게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리고 크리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하얀 눈.
네, 그럼 지금까지 율이사랑티비의 소율이와 였습니다.
하얀 눈. 지율이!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